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구별하여 새벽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호흡을 주시고 새 날을 살도록 생명 주셨음이 참 감사합니다. 우리 곁에 중보할 또 고통 중에 있는 이들, 또 아픈 이들을 생각하면 더더욱 우리에게 주신 이 한 날, 새 날의 새 호흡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간구하는 중보의 소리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우리를 기도 가운데 올려드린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치료하심의 손길을 보태시고 또 강건하게 일으켜 세워주실 것을 기대하며 계속 우리는 간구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호흡이 있다 하여도 우리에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 그런 인생의 삶의 의미가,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한 인생은 과연 어떨까? 어리석은 선택과 근심과 또 고민을 반복하며 후회하는 인생을 살아갔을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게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인생으로 완전히 새롭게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의 인생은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고 또 원하는 것을 다 이루는 인생, 그렇게 착각하며 살아가는 소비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그 어둠과 흑암으로부터 사망으로부터 건짐을 받아 빛과 생명의 자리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새로운 인생으로 건져주셨음이 참 감사합니다. 2025년을 마무리하고 2026년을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의 시간, 이 상황 가운데 혹시 여러분 후회하거나 그동안의 시간들을 막막해하고 또 어떤 소망을 품고 또 나아가야 되나 걱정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며 후회하는 인생을 살기도 하고 앞으로 다가올 새 날에 대해서 어떤 소망을 품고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기대하며 살아야 될지 막막해하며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우리, 복음으로 거듭난 인생, 복음에 붙들려 사는 우리에게는 확실한 삶의 방향과 길이 분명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나아가기로 우리는 작정한 사람들입니다. 올해도 지금까지 우리를 이만큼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또 2026년 내년에도 동일하게 나를 이끄실 하나님께 내 모든 삶을 맡겨드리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이 또 나를 통해 어떤 일을 하실까 기대와 소망을 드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매일매일의 인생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사용해 주실 것을 알고 주님이 그의 뜻을 매일매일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승리의 주님이심을 알기에 내년도 하실 일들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그런 소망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이고 나오셨다 생각이 드는데요. 올 한 해 여러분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운영하시는 분이 하나님 맞으시죠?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운영해 가십니다. 그 안에 있는 우리의 삶의 고백에는 감사가 넘치기 마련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혹시 적어보셨나요? 우리 교회는 매일매일 아침에는 큐티하고 밤에는 감사를 고백하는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신앙훈련을 하도록 가르쳐 주고 있죠. 사실 오늘 집에 들어가서 2025년 동안 하나님께서 하신 나에게 감사한 일들을 적어보라고 하면 사실 팔이 아플 겁니다. 또 종이가 모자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우리에게 참 유익한데요. 아침에는 큐티하고 밤에는 감사를 고백하는 이 신앙 훈련을 처음 제가 독일에 왔을 때도 그렇게 훈련을 받았습니다. 저희 가정이 한마음교회에 온 지 2022년 12월 28일에 도착을 했거든요, 독일에. 그러고 보니까 며칠 지났죠. 4년이 지났더라고요. 처음에 교역자 가정은 순배치가 되지 않고 사모님들끼리 모임을 이어갑니다. 사모님들이 순원이 되어서 순모임을 하는 거죠. 제가 처음에 독일에서의 첫 1년간은 다른 교회에 사역을 하지 않고 독일에서 적응하는 시간으로 저희에게 허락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함께 사모님들과 모임을 이어갔죠. 사실 혼자 독일에 정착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 많이 아실 겁니다. 혼자 그 일을 감당하셨던 분들은 더더욱 그 시간들을 기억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우편물이 어디에 있는지 우편물을 잘 살펴보고 소중하게 챙겨야 한다라는 것과 또 열쇠를 잃어버리지 않고 항상 주머니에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생각보다 행정적인 처리들이 늦기 때문에 병원을 가든 시청을 가든 또 이민청에 가든 그 모든 가고 방문하는 모든 것이 약속을 잡고 1주, 2주, 3주의 시간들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은 굉장히 고된 독일 적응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사이사이마다 교회의 도움과 또 주변 곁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의 손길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순모임이 순예배가 여러분에게 그런 순가족들이 그런 도움의 손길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희들도 이제 사모님들끼리 그렇게 손모임을 하면서 이 신앙훈련, 한마음교회에서 하고 있는 신앙훈련을 처음에 가르쳐 주셨어요. 아침에는 큐티하고 그 큐티에 대한 나눔을 톡방에 올리는 거죠. 그리고 서로의 큐티 나눔에 대해서 하트를 달아주거나 짧게 메시지를 적기도 하고요. 그리고 하루를 잘 보내고 나서 그 하루를 돌아보면서 감사한 이야기들을 적어도 3개 정도 적자. 그래서 매일매일 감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숫자를 적어서 감사의 이야기를 달곤 했습니다. 저는 착하고 성실한 학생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뭐든지 하라고 하신 대로 순종하려고 했죠. 그리고 그것이 저에게 유익한 것을 알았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려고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큐티하는 거 너무 익숙하고 큐티 나눔하는 것도 말씀에 의지하여서 삶을 또 살아내겠습니다. 결단하는 이야기들이니까 적는 게 조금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매일매일 감사를 올려드릴 때 제 마음에 시험이 찾아왔습니다. 매일매일 스펙타클하죠. 독일에 적응하는 하루하루가 매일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고 믿음의 동역자들의 손길 없이는 정말 하루하루 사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 손길을 매일 경험하며 감사를 고백하는 게 참 재밌더라고요. 어느 날은 적다 보면은 3개가 뭐예요? 7개, 10개도 적는 게 쉬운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감사를 고백하다가 보니 매일 그렇게 스펙타클한 삶을 살고 참 적고 나면 뿌듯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근데 조금씩 적응이 되고 하루하루의 일상이 평안해지기 시작하면서 조금 제 안에 시험이 찾아온 것입니다. 매일 반복되고 동일한 일상을 살아가다 보니 뭘 적어야 하지? 오늘도 어제도 비슷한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또 제가 마음 안에 하나님께 시원하게 얘기하다가도 나누려고 생각하면은 이 얘기는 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내 안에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일들도 있는데 어떻게 감사를 고백해야 될지 막막할 때도 찾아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매일 3개는 적어도 적어야겠다. 아주 소소한 것을 적었어요. 그럴 때는, 어려울 때는 하루에 그 일상, 비슷한 일상에서 또 뭘 적어야 되지? 내 마음을 다 오픈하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 그리고 오픈하고 싶지 않은 상황, 또 혹은 아직은 해결되지 않은 부분, 이런 부분들을 나누기 어려울 때는 아주 작은 부분을 찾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맑아 보이는 그 구름과 하늘을 볼 때 제 마음이 시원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 감사의 소원을 적기도 하고요. 또 아이들이 반찬 투정을 하지 않고 밥을 잘 먹고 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혹은 밖이 너무너무 추웠는데 집안에 들어서 따뜻하게 머물 집이 있으니 감사합니다. 이런저런 이야기, 소소한 이야기들을 찾아내면서 하루에 3개씩 그래도 감사하려고 애썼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감사의 고백이 시원하고 정말 종이가 모자랄 정도로 성경에서 말하듯 하나님이 하신 일이 정말 이렇게 많습니다. 날마다 그렇게 감사를 고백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런 순간들, 그렇게 하루하루를 잘 감당하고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니 제 안에 남는 마음은 있었습니다. 아, 하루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고 또 어떤 날은 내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그 문제들을 가지고서 감사를 고백하는 훈련들을 해나갈 때 적고 나서, 억지로 적고 나서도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하루를 다시 돌아보니 그 감사를 올려드리고 나서의 내 마음의 상태가 달라져 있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운영해 가시는 그 경험, 그 마음들로 새롭게 잠자리에 들 수 있다라는 것이 참으로 귀하고 감사했습니다. 지금 내가 이걸 뭐 하는 걸까라고 막막한 그런 상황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붙드시고 계시고 운영해 가고 다스리시고 계시다라는 그 손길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어서 어렵지만 순종하여 드렸더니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고 계셨고 지금 벌써 4년이 지나가고 있죠. 독일살이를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내 하루가 치열하고 그 가운데 어려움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고백하고 나눌 때 그것이 참으로 뿌듯한 하루로 또 감사한 하루로 바꿔주신다는 경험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잠자리에 들 때 때로는 눈물을 훔치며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들을 했습니다. 오늘 시편 114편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이렇게 길게 독일살이를 첫 해 적응하면서 순모임도 하고 이렇게 큐티 묵상 나눔, 감사 고백 세 가지씩 올려드리는 이 훈련의 좋은 점을 이야기한 것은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질문하고 계십니다. 시편 114편의 저자가 누구인지 또 언제 이 시편을 기록하였는지에 대한 정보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시편은 아마도 유월절이나 공적인 이런 예배의 자리에서 선포되고 불리웠을 것이라 우리가 짐작할 수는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인생에서, 그들의 역사에서 잊을 수 없는 사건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출애굽의 역사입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하나님, 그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믿음의 기업으로 세우시겠다 말씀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믿음의 자녀로 그들을 건지시며 그들을 복의 근원으로 택하셨다는 그 말씀. 그러나 그들이 이스라엘이 아닌 애굽의 종살이를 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변함없이 신실하게 이루어 가심을 그들의 역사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애굽의 종살이하던 그들을 건지셔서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대로 모세를 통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신 그 사건, 그 사건은 그들의 역사에서 너무도 뼈저리고 너무도 선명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한 역사였습니다.
그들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인생을 살게 되었다는 그 역사적 경험은 언제나 그들에게 잊을 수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흘러가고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들은 광야에도 있었고 가나안 땅에도 들어가고 그 역사에 하나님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살면서 그들의 부정함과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또 죄악된 길을 가기도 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인생, 나라가 망하는 인생을 살았지만 그들에게는 분명한 역사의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하셔서 우리를 건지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셨다는 그 약속의 신실함입니다. 포로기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또 포로기를 지나고 하나님께 건짐을 받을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언제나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믿고 기대하며 새롭게 하실 일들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이 출애굽의 역사가 그렇게 선명하게 기억되었습니다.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땅을 다스리시고 그 가운데 이스라엘을 운영해 가고 계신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은 그들이 예배할 때마다, 절기 때마다 이 사건을 선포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오늘 시편 1절과 2절에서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나온 그 사건을 선포하고 유다가 하나님의 성도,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 하나님의 땅이 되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시고 개입하셔서 출애굽의 사건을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냥 막연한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 나의 삶의 자리에 오셔서 그 삶에서 나를 건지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 사건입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 온 땅을 지으신 그 하나님의 손길이 모든 피조물에게 닿아 있고 그 피조물은 하나님께 반응하며 살고 있음을 우리의 눈으로 출애굽 사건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두 절씩 이렇게 호흡을 나눠서 읽어 내려가면 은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3절과 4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단 바다와 요단물이 반응해 물러감을 보여줍니다. 또 산들은 어떻습니까? 숫양같이, 또 작은 산들은 어린 양같이 뛰놀았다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5절과 6절에서는 바다와 요단이 이렇게 도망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고요. 어떻게 이렇게 도망하고 물러가는 것이냐라고 질문합니다. 또 6절에서는 산들은 어떻게 숫양과 어린 양처럼 뛰노는 것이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과 8절에 선포합니다. 땅이여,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반석을 쳐서 물이 나게 하는 하나님이 아니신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는 그 모든 과정, 그 과정들에 하나님의 손길이 닿아 있고 하나님은 홍해를 갈라지게 하시고 그 사이를 건너시게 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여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들에게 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 중에 목마르고 주린 중에도 반석에서 물을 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아니시냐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역사 속에서 경험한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흔적을 그들의 후대에도 계속해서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시고 말씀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펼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이심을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포로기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재건하며 살아가는 이들에게도 역시 이 말씀은 능력의 말씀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과거 출애굽하신 역사가 있는데 지금 포로로부터 해방하여 거기서부터 건지셔서 새롭게 성전을 재건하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도 틀림이 없고 늘 땅에 떨어짐 없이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그들은 예배에 모일 때마다 함께할 때마다 선포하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사망과 죽음의 권세, 흑암 가운데 살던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거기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거기서부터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기 전에 먼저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 이름에 반응하여 나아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님이 되십니다. 우리는 고백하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출애굽의 사건을 선포하며 매 순간순간 예배 때마다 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에 오게 찾아오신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어떤 주님의 살아계심의 사건들을 보이시고 이끌어 가셨습니까? 우리는 예배의 자리마다 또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하나님은 나에게 어떠한 분이신지 선포하고 나아가야겠습니다. 감사를 매일매일 고백하는 일, 매일매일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 이런 매일의 신앙 훈련은 우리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깝게 나아가게 합니다. 온 땅과 바다를 떨게 하시고 물러가게도 하시며 솟아나게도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선포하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더욱 명확하게 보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매일을 살게 하시는 것이 그 날마다의 신앙훈련이 될 것입니다.
2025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에 우리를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환난과 고통 중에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셨으며 거기서부터 건져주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2026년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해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또 어떤 꿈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그 일을 함께 이루어가기를 원하실까? 사실 우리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일, 당장 한 시간 뒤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인생을 살지만 우리는 전혀 두려워하거나 떨거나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염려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삶의 자리를 주관하시고 돌보시고 지키시고 운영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설령 우리의 인생에 파도와 폭풍이 몰아치는 그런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은 앞길이 하나 보이지 않는 삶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막막한 상황 중에 있다 할지라도 그 파도와 바람을 잠잠하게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지 않겠습니까? 그 바다와 파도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잠잠하게 될 줄 믿습니다. 홀로 어떻게 살아야 하지? 막막한 광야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 가운데 주님을 보내시고 우리를 건지시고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살아갈 길을 가르쳐 주시며 앞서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그 걸음마다 반석을 치라 하시면 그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그 물을 먹고 마시며 걸어가게 하시는 돌보고 이끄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십니다. 그러니 무엇을 두려워하며 무엇 때문에 나아가지 못하겠습니까? 하나님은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이 땅의 주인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저 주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예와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면 저절로 나아가는 승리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보이는 바다와 산과 같이 크고 깊고 넓고 높아 보이는 모든 장벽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주님 말씀하시면 두렵고 떨게 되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도망가 버릴 것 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 되신다. 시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주를 경외함으로 주를 신뢰함으로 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승리의 날 영광의 면류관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 주저하지 말고 담대하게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를 살아가면 되겠습니다. 2025년을 마무리하고 또 2026년을 힘차게 시작하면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흑암에서 빛으로 건지셨습니다. 사망에서 건지셔서 생명의 길로 가게 하셨습니다.
다시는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복음 따라 사는 인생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두려워할 것, 걱정할 것, 염려할 것이 하나 없습니다. 우리는 주를 찬양하며 주께서 주신 이 날을 감사로 고백하며 나아가면 충분합니다. 오늘 저녁 어떤 감사의 이야기가 적혀질까요? 세어도 세어도 적어도 적어도 종이가 모자랄 뿐입니다. 그런 인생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주 앞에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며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을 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시고 계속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면 좋겠어요. 말씀 앞에서.